자, 금일은 제가 제이스코홀딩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이스코홀딩스가 최근 고점 오천사백오십 원 달성하고 엄청난 급락 나온 이후로요, 박스권에서 또다시 밑으로 밀리고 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고점에 지금 많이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분들이 지금 대응 못했다면 다 엄청나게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 제이스코홀딩스의 상승 가능성 여부겠죠. 그럼 우리가 총 두 가지 체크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세력들의 자금 이탈이 나왔냐, 그리고 두 번째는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있냐, 이 두 가지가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세력들부터 체크를 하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서부터 세력 포착 신호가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결국 이 박스권 라인들, 그리고 그 전 앞전부터 이미 오랜 기간 동안 박스에서 매집을 했을 겁니다. 거래대금들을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만 거래대금들이 소폭 들어와주고 있고요. 눌림이 오히려 가속화가 되는 구간은 수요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 박스권 돌파할 때 대금이 엄청나게 터집니다. 그간 제이스코홀딩스에 없었던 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왔어요. 실질적으로 올라오는 이 구간까지의 매물들은 세력들이 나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고점을 찍고 빠지고 있는 현재의 라인들. 자, 현재의 라인들을 보셔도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부분들은 뭐냐. 앞쪽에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던 이 대금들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전혀 잡히지가 않고요. 주가는 오히려 고점 찍고 빠지는 게 가속화가 되고 있는데 대금은 오히려 계단식으로 계속 눌리고 있죠. 그리고 연두색의 신호가 오히려 박스권 가격 조정 나온 뒤후로 갑자기 많이 나옵니다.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에 세력포착 신호까지도 박스 라인에서 한번 뜹니다. 자, 그 말은 지금 세력들은 오천사백오십 원에서 일부 물량을 차익을 봤을지언정 백 퍼센트의 물량 차익이 절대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럼 본인들도 지금 물량이 담긴 상황에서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투매 물량을 받아내고요. 박스까지 내려오면서 나오던 물량들을 자기네들이 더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번 시세를 냈던 이 자리, 이것은 뭐냐? 세력들이 물량 털-, 털었던 게 아니라 여기서 버텼던 개인들 있죠. 아, 그냥 나는 버틸래, 올라가겠지 하면서 기대하면서 버텼던 물량들, 거기에 본전 심리를 한번 심어주는 거예요. 위로 올리면서 야, 본전 줄 테니까 나가, 이겁니다. 여기에 또 당한 개인들이 본전 왔으니까 또 다 던지겠죠. 그 물량 또 안고 매집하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이 제이스코홀딩스 세력들한테는 여러분들이 당하시면 안 되고요. 조금만 생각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간 여러분들 세력들한테 얼마나 많은 돈 납부했어요. 많이 당하고 이제는 우리가 세력을 이긴다는 게 아니라 세력의 버스에 안정적으로 탑승해서 우리도 이제는 수익을 챙기자는 거예요. 그간 당했기 때문에. 그러려면 내가 세력이라면 내가 물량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눌림을 줘서 투매 물량 받고 박스권까지 나온 물량들 매집하고 충분히 이 부분이 여러분들도 세력이라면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할 겁니다. 지금 그 부분들에 많은 투자자가 당했을 뿐이에요. 자, 길게 보세요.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의 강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그간 매집했던 물량들의 차익을 보는 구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눈으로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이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많다는 게 두 눈으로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어마어마한 연두색 매집 물량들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이제 시세 한번 나왔고요. 이거 먹고 나갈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결국 이 물량이 다 나가기 전까지의 제이스코홀딩스의 상승은 충분하게 살아있다는 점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 뇌동매매 왜 이렇게 세요? 이렇게 필요 없습니다. 멘탈 털릴 일 없어요. 왜? 결국에 제이스코홀딩스는 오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서서 만 원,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생각하시고 물량 그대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이스코홀딩스에 어떠한 재료가 있냐? 이것도 중요하겠죠. 일단 필리핀 파트너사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간에는 필리핀의 파트너사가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들이 전혀 없었어요. 기대감에만 주가가 올라갔었고 실질적으로 실체가 없었습니다. 근데 드디어 이제 필리핀의 파트너사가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서 최근에 이 광산국 십삼 지역을 정식적으로 등록을 합니다. 자, 십삼 지역을 정식적으로 등록을 했다는 것은 광산이라는 거죠. 말 그대로 광물입니다. 희토류나 광물 쪽. 자, 제이스코홀딩스가 지금 준비하는 것은 결국 앞으로 커나갈 수 있는 전방산업, 아이티가 될 수도 있고요. 전기차 쪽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필요한 게 뭐죠? 희귀금속이에요. 광물. 근데 광산국의 십삼 지역을 정식적으로 등록을 마쳤다는 것은 제이스코홀딩스의 어느 정도 일부 소유권을 파트너사, 파트너사가 이번에 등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쏟아지는 광물들은 전부 다 제이스코홀딩스의 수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슈에 알파는 계속 붙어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우리가 시세 나와서 고점에서 잡아서 걱정하는 게 아니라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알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시월 최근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이 쏘카라는 종목을 바닥에서 매수 진행하시라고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결과 바로 단기적인 급등 나오면서 확실하게 또 수익을 챙겼어요. 보시면은 시월 쏘카 포착 기준 육십팔 퍼센트, 그 위로 또 시월에는 흥구석유 어마어마한 종목을 또 잡아드렸습니다. 자, 물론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의 입장이라면 내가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고 글로만 쓰고 설명하면 누가 믿습니까? 저라도 절대 안 믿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딱 하나일 겁니다. 자, 내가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너가 정말 당당하고 쏘카 추천했다면 보여줘라. 정말 추천했다면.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 구독자분들 쏘카 추천을 도와드렸는지 한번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쏘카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보시는 종목은 쏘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시월 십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이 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로 제가 포착을 하고 나서요, 추세 하단에서 급반등이 나올 것을 제가 예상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시월 십일 화요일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된 모습 두 눈으로 확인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쏘카 매수가 만 천칠백 원 이하, 목표가 만 육천 원 이상, 손절가 만 천 원 잡고요. 제가 매수 근거 부분들도 정확하게 말씀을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맞죠? 공일공 팔천 번에 사공일삼. 이번에는 제가 육백사십이 분에게 문자를 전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쏘카를 수익 실현을 하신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이 감사의 답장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뭐 일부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또 저한테 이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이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바라는 것은요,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시겠습니다. 그만큼 절대 여러분들 부담 일도 안 가지셔도 되고요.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의 다음 주 이 공약주를 기대를 하시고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굉장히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고점에 물리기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지체 없이 영상 아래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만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공약주에 여러분들 역시도 주소록에 추가를 해서 공략주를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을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스코홀딩스 주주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실 겁니다. 나도 시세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바닥에서 매수해서 단기간 이런 급등 나오는 구간들의 수익을 실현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정작 반대로 여러분들은 고점에서 매수하고 물리는 경험들을 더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 이거 버릇 버리지 못하는 한 수익은 절대 뒤따라오지 않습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말은 뭡니까? 결국 시세 나오기 전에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도 전부 다 세력포착 지점에서 잡아서 안전하게 매수해서 수익 달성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시월도 매주마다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히든 종목 한 종목씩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여러분들 전부 의미 없습니다. 결국 확실한 지표 하나 쓰는 게 더 효과는 탁월하다는 점 체크를 하시면 되시고요. 자, 일 분 내지 이 분 정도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테니까 이거 집중해서 여러분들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삼백사십팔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백오십구 퍼센트, 금양 백팔십오 퍼센트, 한미반도체 백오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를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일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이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이십이 년 구월 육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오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에 포착이 되고 백오십만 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이십삼 년 또 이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이십삼 년 이월 팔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오천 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디엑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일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일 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오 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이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백오십 퍼센트, 최대 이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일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일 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